안녕하세요, 스틱코리아TV 신강규입니다. 오늘은 사월 이십사일 토요일 퇴근 시간 다 돼갑니다. 여섯 시 좀 넘었는데 쿨토시, 여름에 이 맨살보다 시원하게 사용할 수 있는 쿨토시입니다. 선풍기 바람이나 바람이 솔솔 부으면은 시원함을 극대화하게 누릴 수 있는 그런 토시. 종류가 지금 색깔로 여섯 가지인데 요걸 하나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토시는 이렇게 탁텔 원사가 지금 팔십팔 퍼센트가 들어가 있고 라이크라가 십이 퍼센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탁텔이 시원한 원사고 라이크라는 신축성이 이렇게 나올 수 있도록 만드는 걸 라이크라 원단이라 합니다. 이렇게 제작이 되어 있고, 제가 차고 있는 거는 이렇게 요 부분은 마감 부분은 오드람 봉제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렇게. 저 여기서 참고로 토시는 토시 전문 회사가 따로 있는 게 아니고 브랜드에 납품을 하는데 중소기업 공장에서 다 제작을 합니다. 원단 자체는 다 탁텔 원단을 써야만 시원하고 이런데, 이 브랜드들은 여기에다 브랜드를 붙이면은 만 오천 원, 이만 원 이런 식으로 가격이 올라갈 뿐입니다. 다 똑같은 원사고, 원조는 요 나스카칸 여기서 토시를 제일 처음부터 생산해서 팔았기 때문에 우리나라 토시의 유통의 원조입니다, 여기가. 그러니까 이 브랜드만 선호하시는 분이 아니라면은 이 제품을 선호하는 게 더 현명한 방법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색상으로는 이렇게 파란색, 파란 거, 요거는 곤색 같기도 하고 진한 회색 같기도, 곤색, 진한 곤색, 네이비, 연한 분홍색, 회색, 살색, 이렇게 색깔은 구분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뭐 꽃무늬 들어가고 뭐 그런 것도 있는데 그런 것보다는 평범한 무늬로 일곱 가지 색상을 지금 제가 선보여 드렸는데, 토시 자체가 전체적으로 보면 중국산 요래 나오는 거는 요래 한 쌍에 천 원씩 파는 거 이런 것도 많이 있는데, 그런 제품하고는 비교 불가하고, 요 제품은 국내 원단으로 국내 제작된 제품입니다. 이 바람이 살살 불면 밖에 나갔을 때 여기서 시원한 느낌이 일반 토시보다 월등히 많이 느껴지는 그런 제품입니다. 온도를 이, 삼 도 낮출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광고도 되고 있는데, 이 살도 태우지 않고 여름을 시원하게 보낼 수 있는 방법, 자외선 차단도 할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기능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들은 지금 인터넷에서 팔천 원에 판매를 되고 있는데 저희 스틱코리아에서는 육천 원에 판매를 합니다. 구매하실 때는 제가 올려놨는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으니까 그 제품들을 하나하나 선택해서 같이 구매하시면은, 요즘은 택배비도 삼천 원 올랐기 때문에 택배비를 절감할 수 있는 효과도 있습니다. 한 개 구매하고 또 며칠 있다 또 한 개 구매 이런 분들이 되게 많은데, 한꺼번에 좀 구매하시면 저도 편하고 고객님들도 조금이나마 절약할 수 있고 홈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구매 문의는 스틱코리아를 문의 주시면은 상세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스틱코리아에 큰 힘을 받고 있으니 힘차게 눌러주세요. 이상 스틱코리아입니다.